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독자님의 질문 중에 하나인 도대체 기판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기판의 종류는 너무나 다양하고 각각의 기판의 가치도 다릅니다. 이렇게 다양하고 가치도 다른 기판들을 마대에 섞여 있는데 최종적으로 이러한 기판들의 가격은 어떻게 결정될까요? 그것은 바로 제련소에서 제련을 마치고 기판의 가격이 결정되게 됩니다. 기판을 매매하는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기판을 판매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판을 최종적으로 매입하는 업체에서는 제련소라는 곳에 기판을 납품을 하게 되죠. 여기서 기판을 제련소에 납품하는 업체에서는 기판에 있는 고철이나 비철 또는 기판이 아닌 부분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기판을 파쇄해서 제련소에 납품을 하게 되는 것이죠. 사실 기판을 납품할 때 어떻게 분류하고 제련을 몇 로드씩 나눠 제련을 해야 하는지 등의 복잡하고 전략적인 부분도 있지만 이런 부분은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고 핵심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고철, 비철 등을 제거하고 기판을 파쇄한 기판을 제련소에 납품을 하게 되면 제련소에서는 이 기판들을 제련하기 전에 파쇄된 기판에서 랜덤으로 일정 부분의 기판들을 1kg 정도를 무작위로 모으게 됩니다. 이것을 샘플링이라고 하는데요. 납품된 기판들 중에서 무작위로 모은 이 기판들의 가치를 분석하게 되는 것이죠. 이 기판들에 들어있는 금, 은, 구리, 백금, 팔라듐의 함유량을 가지고 기판의 가격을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내가 1톤의 기판을 납품했는데 여기서 무작위로 1kg의 기판 조각을 모아서 1kg의 기판의 가치로만 나머지 1톤의 가격을 결정한다는 것이 조금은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계시겠죠? 하지만 이런 방식으로 제련소에 납품한 기판의 가치를 결정받고 납품한 기판의 대금을 지급받게 됩니다. 그래서 앞서 말했듯이 제련소에 기판을 납품하는 업체에서는 제련소에서 기판 샘플링을 할 때 최대한 가치가 없는 부분이 섞여 들어가지 않도록 고철이나 비철, 특히 알루미늄 같은 것들을 제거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특히 기판에 있는 배터리 같은 부분은 폭발의 위험성이 있어서 제련소에 납품하기 전에 반드시 제거해야 한다고 하네요. 어때요? 이것저것 섞여 있는 기판들의 가치를 결정받고 지급받는 부분이 조금은 애매하지 않나요? 그래서 기판을 매입해서 제련소에 납품하는 업체에서는 자칫 매입한 금액보다 못한 가격을 지급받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판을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기판을 매입하는 분들, 특히 제련소에 기판을 납품하는 분들의 입장을 많이 고려해 주셔야 합니다. 제련소에 납품을 하게 됐을 때 제가 확인한 기판 중에 가장 비싼 기판의 제련 결과치를 보여드릴까요? 어때요? 엄청나지 않나요? 오늘은 기판의 가격이 결정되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기판을 거래할 때 큰 마대 안에 기판을 이것저것 넣어서 거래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위에는 좋은 기판 그리고 아래는 나쁜 기판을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기판을 매입하고 제련소에 납품하는 분들의 고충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감안하셔서 판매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최대한 비슷한 기판들끼리 분류해서 적정 가격 받으시고 구매하는 분들도 일정 마진을 갖고 가실 수 있도록 건전한 시장을 형성하도록 힘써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결론. 기판의 가격은 딱 얼마다라고 말하기는 힘들다. 하지만 기판의 가치를 최대한 근사치에 가깝게 판단하는 것이 이 사업에서 실력이고 핵심이다. 언니 오빠 아저씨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